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시동생 시종노릇 똑바로 안 했다고 집으로 찾아와 협박해서 연 끊었던 시어머니가 전화를 해서 시원하게 할 말을 다 했다는 당찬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1년 만에 시어머니 전화를 받았습니다. 곧 아이가 태어날 예정인데 아이를 보여드릴 마음 전혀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저도 저지만 신랑이 더 확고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어머니도 신랑과 통화를 몇 번 해서 알고 계신지 별 말씀을 못 하시더라고요. 제가 외동딸이라서 우리 부모님 모시고 평생 살 생각이라는 것도 알려드렸어요. 한참 말없이 전화기 들고 계시길래 전화 끊겠다 말씀드리고 전화 끊었습니다. 제가 못된 며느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시어머니 속상하게 만들었더니 시원합니다. 저는 처음 결혼 생활을 시작할 때 시댁에 들어가서 시작했습니다. 결혼하고 1년 후에 시부모님이 가지고 계신 아파트에 세입자가 나갈 것이라고 하셨고 세입자가 나갈 때까지만 시댁에서 지내라고 하셨거든요. 결혼 전에 봤던 시어머니는 말도 잘 통하고 다정하신 분이라 같이 살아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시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긴 했지만 시부모님 댁에 얹혀 사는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저희는 생활비를 드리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시어머니는 너희 돈 모으라고 하시며 받지 않으셨습니다. 정말 감사했죠. 그런데 살다 보니 시어머니는 시자의 본색을 드러내셨습니다. 처음에는 시어머니가 시집살이를 너무 호되게 당하셔서 제게는 절대 그런 것 없을 것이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점점 시집살이가 심해졌죠. 저희 결혼하고 8개월 정도 뒤에 시부모님 사정으로 두 분은 다른 지역에 계시고 저희 부부와 미혼인 시동생 셋이 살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시동생과도 사이가 좋았고 시동생이 막내 티가 나는 살가운 성격에 제게 잘 하기도 해서 저도 제 나름 밥도 잘 챙겨주었습니다. 살고 있는 집이 복층이라 시동생과 생활 공간은 달라도 청소, 빨래 등도 전부 제가 해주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호의가 계속되니 당연시 여겨지는 것인지 제가 위층에 신경을 조금만 안 써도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잔소리 하시려고 전화를 하신 것이죠. 음식물 쓰레기 내다 버리는 것은 신랑이나 시동생이 했었는데 시어머니는 그것도 누구 시키지 말고 제가 하라고 하셨습니다. 시동생은 언젠가부터 자기가 먹은 그릇들 정리도 안 하고 쓰레기 정리도 하지 않았습니다. 빨래도 그냥 휙휙 벗어 던져 놓는데 저더러 치우라는 것인지 보자 보자 하니 제가 무슨 식모가 된 기분이었어요.
게다가 시동생이 엄청 꼴초인데 꼭 저희 방 창문 쪽에서 담배를 피워서 방에 담배 냄새가 다 들어오고 시동생이 근처에만 있어도 담배 냄새 때문에 짜증이 났습니다. 나이가 어린 것도 아니고 시동생 20대 후반이에요. 그런데 제가 어린 아들을 챙겨주는 것처럼 챙겨줘야 하는 것 같았습니다. 서로 마음이 틀어질 대로 틀어져 있는 상황에서 시어머니가 오랜만에 집에 오셨는데 보자마자 저에게 화를 내시더군요. 제가 시동생 괘씸해서 일부러 안 빨고 내버려둔 빨래가 있었거든요. 그것을 보시고는 빨래도 제때 안 하냐? 음식물 쓰레기 모아두지 말아라. 너네끼리 밥 먹지 말고 시동생 좀 챙겨라 등등 잔소리를 시작하셨습니다. 이런 잔소리는 전화로도 원래부터 들어왔던 것이었는데 막상 마주보고 소리까지 지르시며 하시니 저도 못 참겠더라고요. 한 시간을 잔소리를 하시는데 그 잔소리 다 듣고 저도 기분 나빠서 방에 틀어박혀 있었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나오라고 하시더니 기분 나쁜 것이 있으면 말하라 하더군요. 본인 아들들을 위한 하녀가 되지 않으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결심하신 분에게 제가 할 말이 뭐가 있나요? 달라질 것도 없을 것 같아서 기분 나쁜 것 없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계속 얘기를 해보라 하셨습니다. 제가 얘기를 하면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라고 윽박지를 것이 뻔한데 제가 얘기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냐고 말씀드렸습니다. 안 그럴 테니 얘기를 해보라 하더군요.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나 다른 쓰레기 생기는 족족 바로 신랑시켜서 내다 버리고 밥은 시동생이 먹고 싶을 때 먹도록 반찬이랑 다 해놓았는데 시동생이 안 먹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희가 밥 먹는 시간과 시동생이 먹는 시간이 다르고 출퇴근 시간이 다른데 제가 굳이 밥상을 차려줘야 하는 것이냐고 말씀드렸어요. 저보고 그렇게 얘기하라고 하셔서 얘기를 한 것인데 다 듣지도 않으시고 서운하다고 하셔서 더 할 말이 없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시할아버님 변 묻은 팬티를 손빨래했던 얘기부터 시작해서 시동생들, 시누이들 뒤치다꺼리한 얘기까지 별 얘기를 다 하셨어요. 당신께서 그렇게 사셨다고 해도 저까지 그렇게 살라고 하시는 것은 너무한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신랑은 옆에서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계속 저에게 말대꾸를 한다고 하시면서 서운하다는 말만 하셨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신랑 보고 대출받아서 집 나가라는 말씀을 하시더군요. 여기서 신랑도 폭발한 것 같아요. 신랑이 시어머니께 동생은 아픈 손가락이고 본인은 무슨 남의 자식이냐고 하면서 화를 냈습니다. 제가 시어머니께 그랬어요. 내 남편은 성격이 묻어나고 불평불만을 안 하니까 막대해도 되는 아들이고 시동생은 예민하고 원하는 것은 시어머니 들들 볶아서 다 얻어내는 아들인데 누굴 더 위해줘야 하는 것이냐고 따졌습니다.
어머님도 시동생에게 들들 볶여서 힘들다고 저에게 하소연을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신데 어머님도 감당 못하는 아들을 저에게 어떻게 하라는 것인지 저는 받아들일 수가 없다고 했어요. 저도 저희 집에서는 손빨래 한 번 안 하고 자란 귀한 외동딸이고 지금도 저희 아빠는 저만 보면 어쩔 줄 몰라 할 정도로 저를 예뻐하는데 내가 왜 시동생의 시녀로 시어머니의 하녀로 살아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이대로 계속해야 하는 결혼 생활이라면 안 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신랑도 시어머니에게 대출받아 나가라 하시니 그렇게 하겠다고 나중에 저 새끼한테 효도 많이 받으시고 사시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시어머니는 신랑에게 마누라 치마폭에 쌓여서 엄마도 몰라본다고 한탄을 하시며 우시더군요. 신랑은 시어머니께 어쨌든 우리는 저 새끼 종노릇 할 마음 전혀 없고 곧 대출을 받아서 전세든 월세든 얻어서 나갈 테니 그렇게 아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나와서 친정으로 왔어요. 친정 부모님께 전부 설명해드리고 우리 집 구할 때까지만 있겠다고 했는데 저희 부모님은 천천히 구해보고 만약 저희가 불편하지 않으면 함께 살아도 좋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친정에 들어온 지 1년 가까이 되었어요. 친정에 와서 살면서 임신이 되어 예정일이 2달 남았습니다. 신랑에게는 시어머니가 전화를 몇 번 하셨었나 봐요. 신랑이 계속 시큰둥하게 전화를 받으니까 저에게 전화를 하셨던 것 같아요. 저에게 그렇게 너희 성질대로 다 하고 나가니까 시원하냐고 하더군요. 저희 성질대로 한 것 전혀 없고 어머니께서 집 가지고 저희를 협박하셔서 견디지 못하고 나온 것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신랑과도 미련 없이 이혼하려 했는데 저를 따라 나와서 저희 부모님께 아들 역할 잘하고 성실하게 살고 있어서 제가 사람 하나는 잘 본 것 같다고 말씀드렸네요. 출산 예정일은 언제냐고 물으시더군요. 예정일 알려드리고 저희 아이는 친정부모님 도움받아가며 저희가 잘 키울 것이니 걱정 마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저희 부모님이 아기 태어나면 도움 많이 주실 것이고 사랑 많이 받고 자랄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도 아기 태어나면 당신들 보여주러 와야 하는 것 아니냐고 하시더군요. 그런 얘기 저는 신랑에게 입도 뻥끗하지 못할 것 같다고 했어요. 신랑에게 그런 얘기 했다가는 엄청 화낼 것이 뻔하고 우리 부부 사이도 안 좋아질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집 얻을 때까지만 여기에서 신세지겠다고 들어온 것인데 저희 부모님과 신랑이 다행히 잘 맞아서 지금까지 잘 살고 있으니 걱정 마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안 그래도 제가 외동딸이니 평생 저희 부모님 모시고 살려고 생각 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어머니 아무 말씀 없으시더군요. 전화로 시어머니께 하고 싶던 말 다 했더니 좀 시원하네요.
저희 결혼 전에 시부모님께서 먼저 1년만 함께 살고 바로 분가시켜주겠다고 하셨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께서도 섭섭하지 않게 예단했고요. 결혼 전에 저희 부모님께서 시어머니 뵙고 나서 제가 고생하고 살지는 않겠다고 말씀하셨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막상 시부모님과 함께 살다 보니 부딪히게 되는 일이 종종 있었고, 그래도 저는 1년만 참자는 생각으로 참고 버텼던 것이었어요. 결혼 전에 말씀하셨던 것이 계속 바뀌고 나중에는 시어머니와 시동생을 위해 머슴과 시종부부가 되라는 식으로 강요를 하시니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와서 후회되는 것이 하나 있는데, 시어머니께서 예전에 안 받으시겠다고 하셨어도 생활비 겸 월세 겸 해서 돈을 드릴 걸 그랬다는 것이에요. 함께 살 때도 당신 생각과 다른 의견을 말하기라도 하면 시어머니는 저에게 인신공격을 하시면서 질타하시던 분이세요. 신랑이 나서려고 했는데 제가 그냥 1년만 참자고 했던 것도 후회가 됩니다. 나쁜 분이 아니니 그날 기분이 안 좋으셔서 그러신 것이라고 이해하고 넘어갔던 것이 잘못이었나 봐요. 뭐라 해도 노여움을 타는 법도 없으니 그냥 쟤는 화풀이 대상으로 삼아도 된다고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내하며 시키는 대로 하니 당신도 감당하지 못하는 작은 아들을 저에게 떠넘겨도 되겠다고 생각하신 것 같고요. 신랑도 좀 가여운 생각이 들어요. 저희 부모님도 사위 속이 말이 아닐 것이라고 저에게 잘해주라고 자주 말씀하세요. 겉보리 서말만 있으면 처가살이 안 한다는 옛말이 있다고 저희 아빠가 말씀하시면서 처가살이도 처가살이지만 신랑이 자기 부모님께 서운함 때문에도 많이 속상할 것이니 저에게 잘 맞춰주라고 하셨습니다. 1년 정도 지나니 저도 시어머니께 화가 났던 것도 잊게 되고 마음도 많이 풀린 것 같은데 신랑은 본인도 그렇다고는 하더라고요. 하지만 신랑은 시어머니가 시동생의 시종 노릇을 하라고 우리에게 강요했던 것과 뜻대로 되지 않으니 대출받아서 나가라고 내쫓으려 하셨던 것을 절대 잊지 않아야 한다고 말하곤 해요. 얼렁뚱땅 시댁과 왕래하기 시작하면 또 같은 일로 서로 감정 상할 일이 분명히 생길 것 같아서 저도 그렇게는 안 하려고 합니다. 시어머니는 집과 경제력 가지고 아들 부부를 마음대로 조종하려다 손주도 못 보고 살게 되었네요. 부창부수 참 잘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